등대를 건드린 사람이 없어? 반갑습니다. 무낚남입니다. 오늘 8월 17일 제주에 있는 비양도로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. 아, 입질인데! 입질인데! 오징어, 오징어! 간다, 요 앞에, 바로 앞에 간다, 이게. 진짜 요 봐봐, 봐봐. 네, 반갑습니다. 무낚남입니다. 여기 포인트는 초소 포인트인데 지금까지 낚시 한 10분 정도 했나? 두 마리 나왔습니다. 촬영 준비까지 다 끝내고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요. 물이 지금 살짝 오른쪽으로 가요. 저 끝에서 흘려 들어오면서 액션 주면은 여기 앞쪽에서 정면 쪽에서 여기 입질이 들어오거든요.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저 두 마리 잡았는데 고구마 조금 넘어가지고 좀 있으면 무시될 그럴 사이즈. 바람 아까 낮에는 좀 많이 불었는데 해지니까 괜찮네요. 히트. 사이즈 그냥 뭐 이 시즌에 나올 그럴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얘는 좀 작네요. 방생하도록 할게요. 다른 데로 가봅시다.
자, 앵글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참 분위기가 안 좋네. 자, 철수해가지고 밥 먹고 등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아마 내일도 라이브를 하지 싶습니다. 내일은 저녁 해 떨어지기 전부터 라이브를 해가지고 한 8, 9시까지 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또 왔습니다. 또 왔어. 만조는 6시 39분이고요. 지금 시간은 5시 48분입니다. 오고, 아이씨. 이런 예민한.
만조가 8시 54분인데 한 초날물까지는 낚시를 할 겁니다. 여기서. 사이즈 괜찮은데? 옆에서 한 마리 했네요. 내기어분돌 포인트로 왔습니다.
아, 또 요즘 잘 한다.
히트! 사이즈가 어째 됩니까?
습니다.
<laughs>
고구마 될것 같은데?
아니, 폴링 아니야?
홀리.
맞지? 나도 같은 방향으로 한번 던져봐야겠다. 간다! 아, 수초인 줄 알았는데. 아, 이것도 고구마 정도 되겠습니다.
괜찮은데요?
한 마리 했습니다. 오! 카메라 안 돌리는 동안에 같이 낚시하는 동생이 키로급 하나 했습니다. 촬영하다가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, 네, 잠깐 껐다가, 네, 다시 하고 있거든요. 아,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아요. 방금 저도 여기 한 10m 정도 앞에서 입질 한번 받았다가 빠졌어요. 일단 오징어는 히트!
오, 형님 말이 안 돼. 진짜 이상한데?
가까이 붙었음. 가까이 붙었어, 지금 오징어가. 싸! 싸! 그래, 싸, 싸.
멀리 있는 애 꼬셔봐야겠다. 히트! 와, 이번엔 쭉 가져가네.
확실히 물이 좀 약해지니까.
와, 이 뭐, 갑자기. 조류에 밀리나? 아, 물 위에 떴구나. 자, 한 마리 추가. 아, 잘 잡히면 이렇게나 재밌는데.
목표 채웠네요?
응?
목표 채웠어.
뭐, 그렇네. 목표 채웠네, 3개. 목표 채웠어.
한 마리만 더 잡으면.
히트!
오.
멀리 있다, 멀리. 아, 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다.
바다?
아이가. 아니가. 채나. 쭉쭉 하는데, 쭉쭉. 이 조류 타고 이렇게 땡겨가는 건가? 야, 힘 좀 그만 써라. 손목 아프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낚싯대 던질 뻔했네. 멀리서 물었네. 와, 진짜 멀리서 물었다. 와, 느낌이 빠질 것 같으니까 샤프질 해야지. 괜찮습니다.
자, 지금 시간은 10시 35분입니다. 철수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기 다시 초소에 한번 와봤습니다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느낌이 안 살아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여기서 철수를 하겠습니다. 일단 12시이기 때문에 씻고 이제 뭐 잘 준비하면은 뭐 1시쯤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첫 배 타고 나가고 내일 또 팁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